아는 오빠 주식으로 3천 넘게 날렸으면서 얼마 전에 만나서 나보고 주식 왜 안 하냐고. 그 오빠 집도 없고 편의점 알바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분 집도 있고 외제차가 두 대인데 뭐 이렇게 훈수를 두는지. 이 사람이 재산이 더 많은데? 야, 너희 돈 관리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재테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훈수 두는 거 너무 웃긴다. 남자친구가 본인은 젊은 시절 50개국 여행으로 인생을 배웠다는데 현실은 홀어머니 임대아파트에서 같이 살고 있는데 헤어지는 게 맞을까요? 아, 또 씀씀이가 굉장히 해품으로 헤어지세요? 헤어질 거죠? 헤어질 거잖아. 정뚝떨인데 보니까. 그쵸. 요 남자한테 질렸죠. 이분이 약간 썩다리 몸태크 하는 거 봐서 보통 내기가 아니거든? 금전적으로 좀 눈이 트인 분이라서 이런 남친이 되게 한심해 보일 거야. 아니, 네가 그렇게 잘난 척 하더니 겨우 캥거루족이? 엄마 집에 얹혀 살고 캥거루족이? 그러니까 자기 눈으로는 이해가 안 되죠. 그 사람을 받아줄 마음의 넓이가 안 된다면은 하고 뱉는 것도 퇴하고 빨리 헤어지는 게, 왜냐면 이거 질질 끌면은 나중에 먹여 살려야 돼. 근데 또 몰라, 이게 또 궁합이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둘 다 그렇게 열심히 살면은 지구가 이렇게 원만하게 굴러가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한 명은 조지는 쪽, 한 명은 열심히 사는 쪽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아무것도 아닌 상태, 제로인 상태, 양극과 음극, 염기성과 산성이 만나서 중성, 이렇게 되는 거죠. 집 두 채 있고 몸테크 잘하는 여자. 그랬더니 남친이 결혼하자고 했어요. 또 어머니 이후에 이제 숙주를 찾아서, 그동안은 엄마 등골 빨았는데 또 다른 여자의 등골을 빨기 위해서 결혼을 하자. 참 좋네요. <laughs> 50개국을 돌아다니면서 돈 모아놓은 거 1도 없을 분위기. 당연하죠. 그 나이가 됐는데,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됐는데 대가리가 굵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엄마 밑에서 <laughs> 캥거루족으로 있는 것을 보면은 보증금도 없다. 자기 5천만 원 있대요. 월세 알아보자고. 제가 할 말이 없어요. 되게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세계의 균형을 위해서 자기가 희생할 거면 결혼하는데 지금 보니까 정이 떨어진 것 같아요. 여행하는 남자가 매력 있으려면은 여행지에서 만나야 돼. 근데 한국에서 만나면은 돈 없는 불황자. 그 5천도 엄마가 해준다 그런 거 아니야? 엄마가 없는 살림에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아유 그래도 아들내미 장가는 보내야지 하면서 야 너 사귀는 여자 있으면 5천만 원 준비할 테니까 그냥 결혼하자고 해라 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5천도 자기 돈이 없는 것 같고, 아니면 아예 5천만 원도 존재하지 않거나, 합리적인 의심, 마통이나 <laughs> 신용대출 이런 걸로 5천이다? 아, 요거는 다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아니 그냥 헤어지세요. 자기 못 헤어지는 이유가 뭔가요? 조금 더 이제 맛을 볼 게 있나요? 활용할 만한 뭔가가 있나요? 아, 어머니는 기초수급자시다. 어머니가 기초수급자시라면은 본인이 말하는 5천만 원은 마통일 확률이 높네요. 아, 자기보다 연하고 본인 놓치면 후회할 거라고. 응, 지랄마. 응, 자의식 과잉. 여자들이 말이죠. 좀만 있으면은 남자가 필요 없는 상태에 이릅니다. 뭔가 성욕의 저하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남자 새끼는 필요가 없음. 아는 오빠 주식으로 3천 넘게 날렸으면서 얼마 전에 만나서 나보고 주식 왜 안 하냐고. 그 오빠 집도 없고 편의점 알바하는데. 그러니까 이분 집도 있고 외제차가 두 대인데 뭐 이렇게 훈수를 두는지. 그러니까 우리 주식충들은, 주식 몰빵충들은 언젠가는 부자가 될 그날을 기다리면서 멸망론이다. 이건 휴거다, 휴거. 되게 가르치려고 든다는 거죠. 이 사람이 재산이 더 많은데? 야, 너희 돈 관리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재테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훈수 두는 거. 너무 웃긴다. 웃긴다, 웃겨. 일부러 그런 거 아닐까? 아니면 그거죠. 내가 <laughs> 이렇게라도 말을 해야지 너를 이겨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자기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그렇게 절규로서 내세우는 거 아닐까? 쫄보라서 주식 못하고 그냥 적금 넣고 집 대출 갚는 것밖에 못하거든요. 그게 뭐 어때서요? <laughs> 아니, 걔네들이 주식 좆도 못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런 분들을 일컬어 금융문맹이라면서 저한테도 그랬거든요. 저 심지어 주식도 하는데 금융문맹이라면서 불알 발광을 하면서 <laughs> 어쩌라고. 아는 분 아들이 집 대출받아서 1억 넘게 주식으로 날렸대요. 1억을 날리기가 그게 쉬운 게 아닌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주식 잘하는 사람 없는 것 같아. 주식도 좆도 못하면서 잘난 척은 더럽게 하면서 이렇게 레버리지 상품 3배, 5배 이런 거. 병신 아닌가? 어떻게 1억을 날릴 수가 있죠? 나스닥, S&P 이게 그나마 안전한 투자라고나 할까? 했는데 내리 3년을 마이너스였거든요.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기본 3년을 물려줘야 되는데 거기서 흔들려서 팔아버리면은 저기 마이너스 난 거잖아. 버텨야 되는데. 근데 이 주식충들은 버티질 못해요. 주식 가지고 일침 놓는 애들 보면은 다 그렇게 곱버스 <laughs> 아니면 레버리지 이지랄 하니까 조금만 떨어져도 지랄 발광하고 새벽에 징징 짜고. 아니 근데 네 돈 어딨냐고, 너 재산 얼마냐고. 개뿔도 없으면서. 슈드가 뭐냐? SCHD라고 있는데 기술주 같은 거는 엄청 경기가 좋으면은 주가가 확 뛰잖아요. 뭐 그런 거 있고, 만약에 이제 배당 많이 받는 안정적인 것들 있잖아요. 코카콜라라든지 얘네들은 뭐 사업이 크게 성장하거나 신기술이 있는 건 아닌데 안정적이니까 뭐 불황에도 끄떡없고 하니까 얘네들 배당을 준단 말이야. 그 두 개를 합친 게 SCHD다. 배당 플러스 성장. 근데 배당만 받겠다 하면은 다른 상품이 있는데 그거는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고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배당금도 적어지겠죠. 그러니까 이게 배당주가 그게 되게 안전한 것도 아니고, 아, 주식 뭐가 <laughs> 안전해요. High risk high return. 회사가 없어지면 이제 끝인데, 그래서 이제 ETF로 하시는 게 그나마 낫다. 그나마 덜 위험하다. 아버지께서 집을 사셨을 때 32평 아파트 사서 인테리어 싹 해서 고향 친구들 초대했더니 집도 없는 놈이 <laughs> 단지가 별로네, 구축이네, 이딴 소리 했다고 씩씩거리셨던 기억나네요. 없는 사람들이 상대방 깎아내리는 거 장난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 주식충들이 저금 열심히 해서 뭐 2억 모았다 하면은 개 발작을 하면서, 그리고 누가 집을 샀다면 아이고 그걸 왜 사냐, 개썩다리 아파트, 오르지도 않는 아파트, 야 30년 동안 대출이나 갚아라, 네가 대출 노예지 뭐냐, 아주 악담에 악담을 하죠. 웃고 넘어가야지 뭐 어떡해. 얘네들 예금 적금으로 돈 모았다고 하면은 개무시하고, 금융문맹 이지랄, 내 자산이 더 많아도 금융문맹 소리 듣는다. 그러면 그렇게 갠생이 놓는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너 얼마 있냐고, 얼마나 모았냐고. 그리고 뭐 월급 얼마 안 되고 원금이 또 얼마 안 되면은 그냥 예적금으로 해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뭐 얼마나 된다고, 시드가 얼마나 된다고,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원금이라도 갖고 있는 게 낫겠죠? 약간의 이자와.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봐봐, 주식을 왜 해? 주식해서 한몫 잡고 그걸로 집 살려고 하는 건데 모르겠어. <laughs> 주식을 몰빵해야 되고 나는 나중에 부자가 될 거기 때문에 집을 사면 안 된다. 월세집에서 몸테크하면서 주식에 몰빵해야 된다. 이런 사람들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근데 살아보면 그게 아닐 텐데. 원룸 고시원 지겨워요. 집 너무 갖고 싶어요. 집이 정말 소중하고 귀한 공간이라는 걸 자취를 하며 깨닫네요. 그리고 원룸 살다가 내 집이 생기면 너무 좋거든요. 우리가 다 행복하려고 사는 거잖아. 행복을 추구하면서 사는 거잖아. 근데 왜 집을 사면 안 돼? 집 사면 지랄 발광하고. 고시원 주방이 공용이라 행복주택 들어가고 싶네요. 아, 그쵸. 고시원보다는 행복주택이 훨씬 낫죠. 고시원에 비해서는 거기는 천국이죠. 아, 근데 그게 자기가 싱글이잖아요. 그러면은 제일 조그만 집밖에 안 되거든요. 저 로봇 청소기랑 음수 처리기가 갖고 싶어요. 로봇 청소기 먼저 사세요. 로봇 청소기 돌리면서 그 시간에 자기가 일을 하면 되잖아요. 우리 이 애매한 프리랜서, 자영업자 이런 사람들은 몸뚱이가 재산, 시간이 돈이므로 청소기 돌리고 나는 그 시간에 일한다. 음수는 잘 모르겠어. 우선순위가 로봇 청소기 아닐까요? 음수 처리기도 강추해요. 미생물? 그건 좀 생각해 볼게요. 뭐 있으면 좋죠. 있으면 좋은데 모든 거를 다 살 수는 없잖아요. 내가 지금 하는 말은 집을 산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그 대출을 갚기 위해서는 열심히 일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집안 살림 같은 거 이런 거는 기계에게 맡긴다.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직장 생활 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냥 월세 산다 그러면은 네가 닦어. <laughs> 네가 쓸고 지랄하지 말고. 로봇 청소기도 좀 집이 커야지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그 원룸 그거 자기가 그냥 물티슈 2장으로 그냥 다 되는데, 원룸은 빗자루도 샀지. 그냥 이렇게 이게 2장 물티슈 2장을 이렇게 쓱 하면 끝임. 돈 좀 있다 그러면 무선 청소기, 그 조그만 핸디형 핸디 청소기 그걸로 끝임.